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우산과 관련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우산 4개가 있습니다. 공통점이 뭔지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찾으셨나요? 여기 보시다 보면 뭔가 하나씩 빠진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이렇게 보시면 일반적으로 우산에 일반적으로 보면은 손잡이 고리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제품들은 아쉽게도 걸어주는 손잡이 걸이가 없는 제품이랍니다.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보면 원래 여기 손잡이 걸이가 있는 부위인데요. 이 위에 뚜껑이 날아가면서 고리도 같이 날아가 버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런 우산을 보면 여기 원래 이렇게 보시면은 손잡이 걸이를 걸어줄 수 있는 이런 고리가 있는데 이것도 떨어져 버렸죠. 없습니다. 이런 우산들의 손잡이 걸이가 없으면은 은근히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우산을 걸어둘 데가 없어서 그냥 세워둬야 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들고 나갈 때도 이렇게 손잡이 걸이가 있으면 손에다가 끼워서 다닐 수도 있는데 그게 없으면 이렇게 그냥 들고 다녀야만 하는, 특히 우산이 이렇게 무거운 경우에는 이래 들고 있다 보면 떨어뜨려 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손목에다가 걸어줄 수 있는 손잡이 걸이가 같이 있는 제품이 좋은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없이 나온 제품이나 이렇게 고장이 나버린 우산들을 손잡이 걸이를 쉽게 걸 수 있는 방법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우선 이렇게 고무밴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일명 팬티 고무줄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다이소나 근처 가까운 마트 가보시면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넓은 고무줄을 사주시면 좀 더 낫겠습니다. 그리고 가위도 준비해 주시고요. 적당한 크기의 드라이버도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송곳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작은 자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끝입니다. 이 고무줄을 가지고 우산 손잡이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오늘 그 중에서 세 가지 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케이스로 이렇게 여러가지 우산 중에서 이렇게 옆부분에 나사가 있는 우산이 있다면 활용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사에다가 고무줄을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고무줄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줄 건데요. 제가 여러 번 테스트 해본 결과 고무줄을 이렇게 반으로 접었을 때 11cm 정도가 되도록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접었을 때 11cm 정도가 되도록 말이죠. 그러면 접은 부분 끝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자른 부분에서 약 1cm 정도 들어간 부분에 구멍을 하나 뚫어주세요. 여기에다가 여기 뚫어주고 난 다음에 이 나사 부분에다가 꽂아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살살살 돌려서 구멍이 나도록 해주세요. 됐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 보이는 나사를 풀어줄게요.
이렇게 나사를 분리해 줬습니다. 그럼 이 구멍에다가 고무줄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 나사 부분에다가 고무줄을 꽂아 줄게요. 고무줄에 구멍을 뚫은 부분에다가 나사를 적당하게 일단 한번 좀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꽂아서 고무줄이 나사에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로 여기 구멍에다가 이 나사를 다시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손잡이가 위쪽으로 향하도록 해주시고요. 고무줄이 빠지지 않도록 나사를 꽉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꽉 꽂아줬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떤가요? 고무줄이 탱탱할수록 손잡이에 힘을 많이 줄 수 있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대로 넓은 고무줄을 쓰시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벽에 걸어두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손을 넣은 다음에 우산을 잡기에도 편리합니다. 어떤가요? 이러면 들고 다니다가 떨어질 일도 없겠죠. 간단하게 고무줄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나사가 있는 우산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고무줄의 길이는 원하는 만큼 늘리거나 줄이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우산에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꽉 꽂아줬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잡이 걸이가 완성됐고요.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 들고 다닐 때도 이렇게 손을 넣어서 들고 다니시면 빠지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알려드릴 손잡이 걸이 만드는 방법은요. 이렇게 우산을 보시면 이 우산은 옆에 나사가 없습니다. 위에도 없고요. 그래서 나사를 이용해서 손잡이 걸이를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이런 우산 같은 경우는 여기 안쪽 부분에다가 손잡이 걸이를 묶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 알려드릴게요. 마찬가지로 고무줄을 이용해서 링을 만들어 줄 건데요. 길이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11cm에서 12cm 정도 넉넉하게 손바닥을 감쌀 수 있는 정도의 넓이로 해주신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링 형태가 되도록 고무줄을 묶어 줄 겁니다. 빠지지 않도록요. 한번 묶어 주시고요. 두 번 묶어서 빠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이 부분을 묶어 주세요. 이 끝부분은 너무 길다 싶으면 잘라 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른 고무줄을 어떻게 이용할 거냐? 이렇게 된 고무줄을 팔자 모양으로 한번 꽈 주시고요. 반대쪽에 고무줄을 잡아준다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당겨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묶어줄 수 있는 부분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만든 고무줄을 우산봉에다가 걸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럼 나머지 한쪽 고무줄에서 당겨줘 보세요. 그럼 이렇게 탄탄하게 우산에다가 꽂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한번 밀어 넣어 보세요. 그럼 이런 손잡이 걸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꽂았을 때도 간섭이 없이 괜찮게 됐습니다. 이 손잡이 걸이는 이렇게 넣어서 들고 다닐 때도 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떤가요? 이 우산에는 나사가 없지만 여기 안쪽 봉이 나사와 마찬가지로 비슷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만들 수 있죠? 이런 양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나사가 없으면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인데요. 이 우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리가 있는데 끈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렇다고 이 부분에다가 나사를 박기도 애매하고요. 그럼 이 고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해 보니 간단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 역시도 고무줄을 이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알려드린 대로 이런 고무줄을 쓰셔도 되고요. 이런 고무줄이 없다면 이렇게 끈을 이용해 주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제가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이 끈에다가 매듭을 지어줬는데요. 일반적으로 잘 하시는 매듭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든 끈을 여기 고리에다가 넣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 고리에다가 접은 끈을 그대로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 통과를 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리에다가 끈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손잡이 걸이가 완성이 된 거죠. 이렇게 들고 다니실 때도 손잡이 걸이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우산을 버릴 필요도 없겠습니다. 어떤가요? 간단하죠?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들 모두 어떠셨나요? 이렇게 나사를 이용해서 손잡이 걸이를 만들어주는 방법과 나사가 없었을 때 우산봉을 이용해서 손잡이 걸이를 만들어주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고리만 있는 경우 손잡이 걸이를 만들어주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집에 있는 우산 한번 보시고 오늘 알려드린 꿀팁으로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생활 꿀팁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